그 독자님 안녕하십니까? 오늘 저희가 좀 주목할 만한 소식이 있어서 가져왔습니다. 미국 투자은행 제이피모건이요. 한국 증시에 대해서 아주 파격적인 전망을 내놨습니다. 코스피 지수가 어, 이 년 안에 오천 선까지 갈 수 있다. 이렇게 보면서 투자 의견도 비중 확대, 그러니까 매수로 올렸어요. 코스피 오천이면요. 지금 수준을 생각하면 거의 뭐 육십 퍼센트 가까이 뛰어야 하는 건데 와, 정말 대담한 예측입니다. 제이피모건이 이렇게 좀 강한 확신을 보이는 가장 큰 이유, 그게 뭔가요, 기자님?
네, 그 제이피모건 보고서의 핵심을 딱 짚어보면요. 역시 한국 정부의 기업 지배구조 개혁, 여기에 대한 기대감이 가장 큽니다. 특히 보고서에서는 이재명 대통령 임기 내에 코스피 오천을 달성하겠다는 목표, 이 목표와 맞물린 정부의 어떤 강력한 개혁 의지, 이걸 상당히 주목하고 있거든요. 이게 만약 순조롭게 잘 추진된다면 한국 증시의 고질적인 문제였잖아요. 소위 코리아 디스카운트. 이게 해소되면서 시장 매력이 근본적으로 좀 달라질 수 있다. 이렇게 본 겁니다.
아, 그렇군요. 근데 기자님, 사실 뭐 지배구조 개선 이야기 자체는 과거 정부에서도 계속 나왔던 거잖아요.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어, 이번엔 정말 다를까? 뭐 이런 의구심도 좀 있을 텐데요. 혹시 제이피모건 보고서에 이번 개혁이 좀 더 성공 가능성이 높다고 보는 뭐 구체적인 근거나 그런 게 언급되어 있나요?
음, 제이피모건이 뭐 명시적으로 이번엔 다르다 이렇게 딱 단언했다기보다는요. 현재 정부가 추진하는 그 개혁의 강도랄까 아니면 구체성 이런 부분에 좀 더 주목하는 것 같아요. 예를 들면 최근에 상법 개정안 통과된 거 이런 실질적인 조치들이 이미 나오고 있다는 점, 그리고 또 대통령이 직접 목표치를 제시하면서 강하게 드라이브를 걸고 있다는 점, 이런 것들이 과거와는 좀 다른 모멘텀을 만들고 있다. 이렇게 평가하는 것 같습니다. 결국 이런 변화가 주주 환원을 강화하거나 투명성을 높이는 쪽으로 이어지면 뭐 외국인 투자자들도 그렇고 시장 참여자들의 신뢰를 얻어서 기업 가치가 재평가될 수 있다. 이런 논리죠.
그렇군요. 확실히 기업 체질 개선에 대한 기대감이 그만큼 크다는 거네요. 실제로 뭐 최근 코스피도 삼천백 선을 넘어서면서 흐름 자체는 좋았고요. 그럼 이런 지배구조 개혁 말고 또 어떤 긍정적인 요인들을 제이피모건을 꼽고 있습니까?
네, 여러 가지가 복합적으로 작용한다고 봤는데요. 우선 하반기로 예상되는 한국은행의 기준금리 인하 가능성, 이게 시중의 유동성을 더 풀 수 있겠죠. 그리고 또 경기 부양을 위한 추가 경정 예산, 추경 집행에 대한 기대감도 있고요. 이것도 내수 소비나 기업 실적에는 긍정적일 수 있거든요. 여기에 더해서 전반적으로 글로벌 금융시장에서 위험자산 선호 심리가 계속 유지되고 있다는 점도 어, 외국인 자금 유입에는 우호적인 환경이다. 이렇게 분석했습니다.
알겠습니다. 지배구조 개선이라는 핵심 동력이 있고 여기에 금리, 재정, 뭐 글로벌 환경까지 다 우호적이다 이런 분석이군요.
네, 기자님, 한 가지 좀 흥미로운 점이 있어요. 이렇게 장밋빛 전망을 내놓으면서도 정작 최근 외국인 투자자들의 매수 강도는 연초보다 좀 약해졌다는 점을 지적했다면서요. 어, 이건 어떻게 봐야 할까요? 좀 이상한데요.
네, 맞아요. 그 점을 제이피모건도 언급을 했는데요. 이걸 뭐 부정적인 신호다 이렇게 보지는 않더라고요. 오히려 글로벌 투자자들이 한국 증시에 대한 높은 관심은 여전하다. 그런데 어, 더 좋은 가격에 그리고 더 확실한 개혁 성과를 좀 확연하고 들어가려는 뭐랄까 일종의 전략적 관망 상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당장의 매수세가 좀 약해졌다고 해서 이게 장기적인 관심 부족을 의미하는 건 아니다. 이런 시각인 거죠. 약간 숨고르기랄까요?
아, 잠시 지켜보면서 최적의 타이밍, 진입 시점을 찾고 있다, 이런 해석이군요. 그럼 제이피모건이 제시하는 좀 단기적인 코스피 예상 범위는 어느 정도 수준인가요?
일단 올해 하반기에는 코스피가 삼천이백에서 삼천오백 선 사이 이 정도에서 움직일 것으로 예상했습니다. 그러면서 좀 중요한 조언을 덧붙였는데요. 만약에 정부의 개혁 모멘텀이 계속 유지가 된다면 시장이 혹시 단기적으로 좀 변동성을 보일 때마다 이걸 오히려 주식을 추가로 사들일 기회로 삼으라는 겁니다. 장기적인 상승 추세에 대한 믿음이 좀 깔려있는 조언이라고 볼 수 있겠죠.
네, 제이피모건의 코스피 오천 전망, 그리고 그 배경에 있는 지배구조 개혁에 대한 기대감, 또 외국인 투자 동향 분석까지 들어봤습니다. 결국 들어보면 제이피모건의 이런 낙관론은 정부의 개혁 실행력에 상당히 크게 기대고 있는 모습입니다. 여기서 독자님께 한 가지 질문을 던져보고 싶습니다. 제이피모건의 분석처럼 모든 것이 순조롭게 진행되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지만요. 만약 이런 개혁의 동력을 예상치 못하게 약화시킬 수 있는 그런 변수들, 국내외 변수가 갑자기 나타난다면 어떻게 될까요? 제이피모건의 이 시나리오에서 혹시 고려되지 않은 잠재적 위험 요인은 없을지 한 번쯤 곱씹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. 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독자님 고맙습니다.